자, 말씀과 성례의 관계. 말씀이 성례, 우리가 세례와 성찬하는 것과 말씀이 어떤 관계를 가지냐 그럴 때 우리 유사점, 말씀이나 성례나 창시자가 누구다? 하나님이다. 내용은 그리스도가, 내용을 소유하는 방식은 믿음이다. 이렇게 돼 있네요. 차이점은 뭐냐? 말씀은 필수 불가결한 것이지만 성례는 아니다. 성례는 필수 불가결한 것이 아니냐? 이제 우리가 이제 천주교에서는 세례를 안 받은 사람은 구원을 못 받지. 우리는 세례를 안 받아도 말씀으로 은혜 받고 영접을 했으면 구원 받는 거잖아요. 목적, 말씀은 믿음을 일으키고 강화시키지만 성례는 믿음을 강화할 뿐이다. 있는 믿음을 더 강력하게 하지만 믿음을 생겨나게는 못해. 그러나 말씀은 믿음을 생겨나게 한다. 범위, 말씀은 온 세상을 향하지만 성례는 오직 교회 안에 있는 자에게만 시행된다. 성례는 믿는 사람들만 참여하게 되어 있다는 거죠. 성례의 의미, 라틴어로 sacramentum이라고 되어 있어갖고 소송시 원고와 피고가 예치하는 예치금으로 신에게 드리는 일종의 화목제물로 이해해서 이렇게 라틴어로 sacramentum이라고 그랬는데, 군사적 의미는 군인이 지휘관에게 엄숙히 선언하는 서약으로서 그리스도인이 주께 하는 순종의 서약으로 이 의미를 이해했는데, 헬라어에서는 μυστήριον이라고 그래서 그 뭐랄까 신비라고 말하죠. 비밀, 신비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근데 정의는 성례라는 게 뭐냐? 그리스도께서 제정하신 거룩한 규례를 말하고 감지될 수 있는 표징을 통하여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혜 언약이 주는 유익에 신자들이 제시되고 인쳐지면 적용되며 신자들은 성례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충성을 표현한다. 그렇게 되네요. 예수님께서 제정하시고 그 은혜의 수단으로서 우리에게 주셨고, 우리는 그 성례에 참석함으로써 은혜와 충성을, 신앙과 충성을 표현한다. 우리의 믿음과 충성을 표현한다. 그러면 성례 구성의 두 부분은 뭐냐? 외적 혹은 가시적 표징으로서 물질적 요소가 있어요. 의식이죠. 세례 같은 경우는 물로 표현되고, 성찬 같은 경우는 떡과 포도주로 표현되는 물질적인 요소가 있어. 내면적 요소는 의미하고 인치게 되는 내면적인 영적 은혜를 가리켜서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모든 영적인 부요함이 여기 지금 이 성례의 내적 의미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신다고 그런 것이 그냥 일반 떡과 포도주를 마시는 것하고 다른 게 뭐냐? 믿음으로 먹고 마셨을 때 그게 의미가 있는 거지. 그래서 믿음을 아직 없는 사람들은 그걸 그러니까 참석하지 못하게 하는 거지. 이게 꼭 이게 성찬식 하면 꼭 애기들이 먹으려고 그러잖아. 그러죠? 이렇게 안 줘버리면은 좀 무정한 것 같아. 그 나는 정 달라고 그러면 그냥 주기도 하는데, 이게 참 뭘 모르고 그냥 떡 주는 거고, 우리는 기념하는 의미니까 믿음으로 받아들인 사람에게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지만 믿음이 아닌 사람한테는 먹어봤자 아무것도 떡과 포도 준 거야.
먹고만 있으면
뭐 옛날에는 그게 천주교에서는 그게 화체설이니까 그 떡과 포도주가 바로 예수님의 살과 피야.
그냥 먹
그러니까 잘못돼서 먹으면 돼, 안 돼?
안 돼.
안 되니까 절대 못 먹게 하는 거지.
네.
절대 못 먹게 하는 거지. 쥐가 먹으면 어떻게 돼? 쥐도 성체에 동참한 사람이 돼버린단 말이야. 동참한 존재가 돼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옛날에는 그거에 대한 미신적인 것들이 많았다고. 미신적인 게 많았는데 우리는 이제 이성적인 기념설이니까 기념하는데 뭐 애기들이 좀 옆에서 울고 달라고 그러면 뭐 주면 안 되나? 거룩한 성례. 내가 별로 거룩하지를 못해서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성례의 본질은 뭐냐? 표징과 표징이 의미하는 것 간의 성례적인 연합이 있다. 로마 교회에서는 물질적인 것, 외적 요소에 참여하는 것이 곧 내적 요소에 참여하는 것으로 본다. 그러니까 떡을 먹는 것 자체가 은혜 받는 거야. 그냥 모르고 먹어도 은혜 받는 거라고. 그러니까 쥐가 먹어도 그거 은혜가 되기 때문에 쥐한테 먹이면 안 되는 거지. 가지고 이 그 뭐랄까 이 한번 성체를 이거 뭐 신부가 축사를 하는 순간 떡과 포도주가 살과 피가 되는 거기 때문에 축사 끝난 그 떡은 절대 다른 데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신부가 다 먹어. 그러다 보니까 신부가 취하는 거지. 그리고 포도주는 일반 평신도한테 줘요, 안 줘요? 안 줘. 왜? 잘못 흘리면 난리 나잖아, 예수님의 피를. 그래서 포도주는 안 주는 거예요. 떡 부스러기는 괜찮은 거? 어쨌든 그래서 포도주를 안 줘요. 어쨌든 그래서 로마 교회는 물질적인 것 자체가 내적인 거라고 이해하지만 루터파는 장소적인 것, 같은 공간에 현존하는 것으로 본다. 이걸 우리가 공재설이라고 그러죠. 우리 개혁파는 성례를 영적이고 도덕적이며 관계적인 것으로 이해하여 믿음을 통하여 성례를 받아들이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나타나는 것을 믿는다. 우리는 좀 이렇게 이성적으로 뭐랄까 미신적인 요소를 다 버려버리고 기념하는 걸로 강조를 하죠. 그래도 떡과 포도주에 뭔가 있는 걸로 그래도 이해를 해야지 하니까 이 그 선상에 뭐가 돼 있죠. 찌빙글리는 아주 자신있게 뭐가 있어 거기에 아무것도 없지 이래버렸어. 그래서 전사했는지 모르지. 찌빙글리 전쟁터에 나갔다가 죽었잖아요. 찌빙글리는.
칼빈은 그래도 뭔가 있어야 되지 않나? 이 영적 임재설이라고. 그래도 뭔가 있어야 되지 않나? 이게 영적 임재설. 찌빙글리는 그냥 기념하는 거지 뭐가 있어? 이렇게 말하는 거고. 루터는 거기에 예수님의 살과 피가 함께 있는 거야. 예수님의 살과 피가 막 사방팔방에 다 있는 거잖아. 예수님의 살과 피가 편재하는 것이 돼버리는 거지. 어쨌든 그래도 예수님의 살과 피가 함께 있는 거라고. 로마 카톨릭은 그게 바로 예수님의 살과 피야. 뭘 함께 있어. 그것 자체가 예수님의 살과 피지. 어떻게 가장 은혜로울까요? 어떻게 가장 은혜로워요? 기념하는 게 은혜로울 것 같아? 그게 진짜 예수님의 살과 피라고 하는 게 은혜로울 것 같아요. 이 천주교는 그래서 이 성찬식 참여하는 거 보면 여러분 한번 영화 같은 데서 직접 참여해봐도 좋고 영화 같은 데 보세요. 그냥 납작 엎드려가지고 해갖고 봤잖아. 너가 하나 봤는데. 예? 엄청나게 그 거룩하게 받아.
우리 학교 다닐 때 참석해보라고 했잖아요.
아, 천주교 참석해보라고 그랬어요?
예, 그래서 한 시간씩 가서 셌는데 직접 신부가 나오면 한 사람씩 나오라고 해.
오, 그러니까 천주교 그런 데를 좀, 예. 그래 줄 서서 나와요.
예.
그럼 이게 입에다가 이렇게 대주거든.
넣어줘.
내주거든.
얇더만.
야, 이제 여기 들어가는 순간 녹아버려요.
예, 얇아.
우리는 못 받아. 영세를 안 받았기 때문에.
예, 종이짝처럼 얇아. 엄청 얇아.
어쨌든 그러니까 이게 각 교단들마다 이 성찬식 하는 방법들이 다 다르거든요. 우리는 여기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말씀의 선언이 필요하다고. 나는 그냥 떡 주고 그냥 예수님의 살과 요한복음 6장하고 고린도전서 10장 11장 읽고 나서 그냥 다 나눠주고 끝내는데, 진짜 하는 것은 줄 때마다 이게 예수님의 살입니다. 이게 예수님의 피입니다. 라고 선언하면서 주는 게 좋죠. 너 시간 많이 걸려서 나도 그냥 가고 바빠 죽겠는데 뭐 이래가지고 말지만 이건 예수님의 몸입니다 하고 주는 거야. 이건 예수님의 피입니다 하고 주는 거야. 그러면 말 한마디 그 말씀이 은혜가 되는 거죠. 은혜가 돼. 그게 이제 상징이고 기념이지만 말씀을 선포함으로써 뭐랄까 되는 거지. 그래서 예수님의 피입니다 라고 주니까 오 이렇게 받아지더만. 나도 이제 저 어디에 다른 교회 이제 큰 행사에서 이제 같이 이제 성찬식 하는데 옆에 있는 다른 교단 목사님이 예수님의 피입니다 하면서 주는데, 아 저렇게 선언하면서 주는 것도 의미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혼자 들고 다니면서 옆에 드는 사람이 따로 있어요?
아, 그러기도 하고 들고 있고 주면서 하기도 하고 자기가 이렇게 주면서 하기도 하고.
들고 있고. 아,
예, 주면서. 아니 이렇게 서면서 이거 예수님의 피입니다. 예수님의 살입니다. 이러면서 주는 거지.
이렇게 들고 예, 오케이, 오케이.
예, 그러면서 이게 하나씩 주는 것 주던 천주교는 이렇게 입에다 넣어주잖아요.
예, 넣어줘요.
그러지만 우리는 입으로 선언하면서 하는 것도 좋겠다.
예.
뭐 이런 이야기죠. 왜냐하면 말씀의 선포 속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고 믿으니까 이번 선거 성찬식은 그렇게 봐야 되겠네. 아, 말 선언하면서. 자, 성례의 필요성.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아닌 하나님의 명령에 비추어서 의무적인 것이다. 우리가 성례가 하면 은혜롭다라는 은혜의 수단이라는 거죠. 복음 시대는 자유롭고 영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어서 하나님의 어떤 외적인 형식만을 통하여 자신의 은혜를 전달하시지 않는다. 우리가 기계적 전달이라고 그래. 이거 하는 순간 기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전달되는 건 아니야. 언제든지 말씀을 통해서 은혜, 내가 믿음을 통해서 받아들였을 때 그게 은혜가 되는 거지. 성경은 오직 믿음만을 구원의 도구적인 조건으로 말한다. 믿음도 사실 도구냐라고 그럴 때 믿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인 걸 내가 믿습니다 해야 믿나? 그냥 그러려니 해주는 거지. 구원의 확신은 어떻게 가졌습니까, 여러분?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옛날에는 믿습니다 나 그랬는데 우리 엄마를 내가 우리 어머니인 줄 믿습니다 하지 않거든. 우리 어머니려니 해. 왜? 구원 받았습니까? 구원 받았으려니 해. 뭐 이게 나는 확신이 점점 확신이 아니고 뭐 그런 거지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아직도 막 확신을 막 주장하는 사람들 보면 대단한 열정이다는 생각이 들어. 자, 어쨌든 믿음도 구원의 도구라 그랬는데 이게 도구냐에 대한 토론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성례는 믿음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전제로 하여 믿음이 받아들여진 것에서 시행된다. 믿음이 전제돼야 돼. 아브라함 이전의 신자들이나 십자가 이후에 강도같이 많은 사람들이 성례 없이도 구원받았다. 이런 이야기죠. 아브라함은 성례가 뭐였는데? 할례였죠. 할례를 받게 받던 사람들. 구약성경과 신약성경의 성례 비교 본질상의 일치. 고린도전서 10장 1절로 4절에서 신약성례의 본질적 요소가 구약교회에서 기인한 것으로 말하고, 로마서 4장 11절에서 아브라함의 할례를 믿음의 의를 인치는 것으로 설명하고, 신약과 구약의 성례가 상호 교차적으로 사용되어서 할례와 유월절이 고린도전서 5장 7절, 골로새서 2장 11절에서 신약 성경에 대해서 사용하고, 세례 성찬이 고린도전서 10장 1절로 4절에서 구약 성경에 대해서 사용해서 형식상의 차이가 있을 뿐 구약 성경의 성례나 신약 성경의 성례나 동일하다. 그래서 어린아이에게 할례를 행했던 것처럼 우리도 세례를 행한다. 유아세례를. 우리가 유아세례를 베풀 수 있는 근거가 뭐냐? 구약 성경의 할례를 행하듯이 신약 백성의 자녀들에게도 세례를 통하여서 믿음의 도를 증거하고 전승해 나가겠다라는 서약을 하나님 앞에서 하는 예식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형식상의 차이는 이스라엘 성경이 영적인 의미 이외에 국가적인 면을 지니지만 구약 성경의 성례 이외에 제사규례나 정결의식 등과 같은 많은 상식적 규례들이 있었다. 구약 성경은 장차 누리게 될 신약 성경의 완성된 구속제사를 바라본다. 구약 성경의 은혜가 신약 성경의 은혜보다 적었다. 뭐 이런 등등의 표시들은 우리가 구약 사람들 아니니까 지금 우리 시대도 모르겠는데 구약 시대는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
이순신 장군이 구원받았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내가 구원받았는지도 모르겠는데 내가 어떻게 이순신 장군 구원받았는가 신경 써 막 이래야 되지, 그지? 그거 갖고 괜히 싸우더라고. 구원받았고 안 받았고 당신한테 뭔 상관이 있는데 당신이나 구원받고 말어 이렇게 말하고 싶은데 그러면 또 싸운다고 그러니까 말을 못하겠고. 성례의 수 9월절 구약성경에서는 할례와 유월절이고 신약성경에서는 세례와 성찬이다. 유월절날 양 잡아먹는 것, 그것이 구약성경이었고 신약성경에서는 세례와 성찬이다. 세례의 기원은 부활 후에 제정하셔서 부활 이전의 세례는 구약의 세례, 세례 요한의 세례가 있었고 부활 후에 기독교적인 세례가 되는 거죠. 세례의 의미는 뭐냐? 공적인 신앙을 고백하는 거고 언약관계의 회복이고 그리스도의 교회에 가입된 표다. 세례를 받음으로 비로소 교회의 식구가 되는 거죠. 구원하고의 관계가 아니고 공동체에 가입됐느냐의 관계네요. 세례 양식 두 개네요. 약식 세례와 침수 세례. 우리가 이걸 침례라고 그러죠. 이 침례교회에서는 막 강력하게 이 침례를 주장하죠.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와야 죽었다가 다시 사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걸로 이야기하는데, 우리는 그냥 이 세례라는 게 예수 이름으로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런 형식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우리는 약식 세례를 인정하죠. 세례의 합법적 시행자는 복음의 사역자로 합당히 세움받은 목사가 해야 된다. 삼위의 이름으로 세례받음으로 반복할 필요가 없다. 성찬은 신앙의 강화이므로 반복하지만 세례는 어둠의 세력에서 빛의 세계로 옮아오는 것이므로 반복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가 문제인가 하면 <clears throat> 꼭 목사만 세례를 해야 되느냐, 목사가 없는 곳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이런 이야기인 거죠. 그러니까 옛날 천주교에서는 신부가 해야 되니까 우리 조선에 천주교 맨 처음에 들어왔을 때 신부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 노란 머리에 이 배관이라 그러죠. 어? 파란 눈에 신부들이 변장하고 들어와서 세례 주고 성찬식 베풀다가 잡혀서 죽는 거예요. 이제 중국 교회 같은 경우서는 옛날에 공산당 치하에서 그냥 예수 믿는 사람이 누구나 다 세례와 성찬을 베풀었죠. 만약에 중국 공산당 치하에서 목사만 해야 된다라고 했다 그러면 중국 교회가 저렇게 유지될 수 있을까 싶어요. 북한에는 교회가 있을까 없을까? 북한 이야기도 우리가 지금 너무 우리는 북한에 대해서 모르니까 중국의 경우를 봤을 때 북한 내에도 얼마든지 크리스찬이 있다라고 볼 수 있다. 그들의 지위가 힘들고 어렵겠지만 세례의 합법적 시행자야 했고, 세례받는 사람들 장년 세례, 신앙 고백 후 시행해서 언약백성 앞에서 시행하여야 하며 사사로이 할 수 없다. 개인 몰래 가서 세례 줄 수는 없다는 거죠. 공개적으로 해야 된다.
영아세례, 부모의 신앙 고백으로 자녀도 언약백성에 가입한 것으로 본다. 중생 전제설 이렇게 말하는데, 중생을 전제한다기보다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하게 이 아이를 구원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습니까? 부모가 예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아이를 예수 믿도록 가르칠 의무가 있는 거죠. 약속대로 이 아이가 언약 백성으로 자라도록 양육하는 책임을 다하겠습니까? 예 함으로써 그 양육하는 책임을 다하겠다라는 부모의 서약이고, 그래서 그 부모의 서약을 잘 지키도록 애들이 성장했을 때는 이제 입교 예식을 가지는 거죠. 성찬의 제정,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피에 기초하여서 제정하셨다. 유월절 양 잡는 날 저녁에 제정하심으로써 새 언약과 옛 언약이 연결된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구원받은 것처럼 새로운 이스라엘이 구원받고 구원의 시작을 표현하는 거고 미래 완전 구원을 예표하는 거다. 성찬의 요소는 뭐냐? 떡, 찢기고 부활하신 주님의 몸을 상징하고 포도주, 우리 구속을 위하여 흘리신 피를 상징한다. 떡과 포도주를 먹으면 믿음으로 그의 몸과 피를 먹음으로써 그리스도의 연합을 강조한다. 유월절은 어떻게 했어요? 양을 잡고 피를 문설주에 뿌림으로써 장자 대신 양을 죽이고 하나님께서 피를 보고 넘어가겠다고 하는 그 약속을 우리가 믿는 거다라고 하는 거죠. 성찬의 의미. 성찬은 복음을 뜻하고 성찬에 참여함은 그리스도의 죽음에 동참합니다. 그러므로 죽음에 관련된 모든 축복에 동참하는 것을 의미한다. 예수님께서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축복을 우리가 성찬에 동참함으로써 받는다. 그리스도와의 신비된 연합이다. 신비한 연합이다. 실제적인 연합이다. 예수와 내가 하나가 되었다라는 거죠. 이 믿음으로 하나 되느냐 아니면 신과의 그 일치되는 것을 체험하느냐, 이게 좀 차이네요. 신비주의에서는 신과 우리가 일치된 것을 체험해야 돼. 어떻게 체험해야 돼? 무아지경으로 가든지 아니면 깊은 묵상에 빠지든지. 이래서 신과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되는 신인연합을 체험하는 것이 종교의 모든 종교의 궁극적인 목표 아니야. 신인합일. 신인합일. 하나가 된단 말이야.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되는 것. 그러나 우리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는 신인합일을 믿지요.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과 하나 돼. 우리 안에 누가 거하셔? 하나님이 거하신다고 믿어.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거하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귀 기울이는 시간을 가져야지. 침묵의 시간이라고 하기도 하고, 조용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고, 우리 양심을 통해서 말씀하기도 하시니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듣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종교적인 체험으로서 신인 합일이냐 아니면 믿음으로서의 하나님과의 하나됨이냐라는 것을 구분해야 될 것 같네요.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을 추구하는 자들이야.
자, 성찬이 날인하는 것, 하나님의 사랑, 복음의 약속이 자기 것이 되었음, 현재 실제로 구원을 소유하고 있음. 현재는 아이예요. 어이가 아니고. 신앙 고백의 휘장, 그리스도의 신앙 고백, 충성 서약, 순종에 대한 서약, 뭐 이런 등등이 성찬이 가지고 있는 의미다라는 거죠. 성찬과 주의 임재의 문제, 동서교회가 분리됐어요. 정교회에서는 무교병만 사용하는데 서방교회에서는 유교병도 사용해요. 이게 얘기하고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거라면 젊은 사람들이 카스테라하고 콜라 갖고 예수님의 피입니다, 예수님의 살입니다 해도 되나? 콜라하고 카스테라 갖고 빵 갖고? 왜 유교병이 막 무교병만 아니고 유교병도 사용할 수 있으면 꼭 포도주만 사용해야 돼? 포도즙을 사용하고 포도주스를 사용하듯이 포도주스가 없으면 콜라를 좀 사용하지? 이렇게까지 가는 경우가 있죠. 어디까지 할 거야? 우리는 여기 유교병까지는 왔어. 아직 콜라까지는 안 갔어요. <laughs> 우리는 유교병까지는 왔어. 우리 다 카스테라로 하잖아요. 천주교처럼 얇은 무교병으로 안 하고. 종교개혁자들끼리도 분쟁을 해서 교회의 통일을 이루지 못했다 그랬네요. 그래서 이 각각의 각각의 교파들의 썰이 있죠. 로마 교회의 화체설. 이 기도하는 순간 떡과 포도주가 하나님의 예수님의 살과 피가